저쪽에서 볼 때는 커다란 돌덩어리로 보였는데, 이야, 보라싸리입니다. 보라싸리. 올여름에 제대로 만나지 못해서 상당히 섭섭했던 보라싸리가 아주 커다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저 옆에 돌덩어리들이 이렇게 있을 때에 돌덩어리로 알고 다른 사람들도 그냥 간 것 같아요. 얼마나인가 보세요. 아주 싱싱한 보라싸리. 이야, 대박입니다. 어? 그리고 어디 이것뿐만이겠습니까? 자, 오늘 본격적인 보라싸리 시리즈. 자, 보세요. 으아, 대박. 어? 야, 대물 보라싸리를 이렇게 10월 첫날 만났습니다. 자, 여기도 또 이렇게 보라싸리가 있죠? 이쪽에도 있습니다. 이쪽에는 밑에라 어디 밑에 한번 가서 봐야 되겠죠. 아유, 어지간한 게 올해 큰 거는 이 정도 만난 것을 큰 거라고 했는데, 여기서 이것은 제일 작은 겁니다.